자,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native와 하이브리드, 그다음에 web app 여러 가지 형태 모바일에 있는데 우리가 모바일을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. 주로 저희는 한 번씩 맛을 본 다음에 native 안드로이드와 iOS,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안드로이드와 iOS, 어, web app, 피더블유에이의 web app을 이용하는 것을 한 번씩 해보면서 동일한 주제, MNIST Handwrites를 해보면서 그 다음에 아, 이제 Ionic의 Angular를 기반으로 한 내용들로 다양한 주제, TensorFlow 닷 제이에스를 이용한 JavaScript 기반의 TensorFlow를 이용한 것을 가지고 다양한 예제를 해나갈 계획입니다. 그럼 이번 시간에는 한번 안드로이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제 폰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미리 설치를 해뒀습니다. 그, 그 TensorFlow Digit Classifier라고 해서 우리가 TensorFlow에서 이제 제공해 주는 예제를 기반을 하고 있어요. 먼저 실행을 해볼게요. 여기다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딱 쓰면은 자, 일이라고 나왔죠. 일의 그 confidence 값은 팔십육 점 오육 퍼센트 정도 돼요. 그 다음에 이를 한번 써볼게요. 이를 쓰면 약 구십 퍼센트 정도, 그러니까 영부터 십까지 중에서 이렇게 인식을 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삼 할까요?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. 삼이랑 뭐 팔이랑 구랑 좀 헷갈릴 수가 있죠. 그래서 그래도 가장 높은 거를 이제 갖고 오죠. 육, 구십일 퍼센트. 자, 그러면은 이제 제가 소스 코드를 좀 바꿔가지고 어, 이 속도까지도 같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여러분, 우리가 속도 측정하는 것, 아, iOS와 비교하는 것으로 하기에 앞서갖고 이 과정, 이제 이 과정이 시작되는 과정의 와디즈 펀딩에 대해서 어, 소개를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어요. 왜냐하면 오늘 중요한 날이거든요. 오늘 드디어 이 펀딩이 오픈했습니다. 삼월 이 일 아침에 오픈했고요. 어, 제목은 머신러닝, 딥러닝, Computer Vision 전문가로 만들어 드립니다. 입니다. 어, 벌써 몇 분이, 두 분이 이렇게 참석을 해주시고 다섯 분이나 supporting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 내용은 말씀드린 대로 제가 딥러닝, 머신러닝 분야에 많은 관심이 있는 거에 반해서 우리가 제대로 공부하고 프로젝트에 쓸 내용들이 특히 Computer Vision 분야에 부족하다라는 고민 끝에 큰 결심을 했죠. 제가 이 내용을 모아서 정말 프로젝트에 사용될 수 있는 좋은 예제들을 가지고 하나의 과정을 만들자, 어, 큰 과정을 만들자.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라즈베리 파이 IoT, Computer Vision 딥러닝 프로젝트 어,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과정인데요. 제 Creaple이랑 Infron에서요. 그 다음에 기존의 OpenCV, 예, 영상 처리 프로젝트 손흥민을 찾아라도 굉장히 사랑받는 과정인데, 그것에 더해서 여러 가지 재미있는 내용들 어, 또 포함을 시켜서 모바일 쪽의 내용까지 포함시켜서 이 내용을 가지고 어, 큰 과정을 전자책을 만드는 그런 그 펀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또 여러분들의 후원에 보답할 수 있는 것을 고민하다가 제 이십 개가 넘는 데이터 과학, 웹 개발, 사물 인터넷 강의가 있는 제 Createful 포탈 삼 개월 어, 구독 쿠폰까지 같이 드리려고 그래요. 이 내용에서는 이제 Computer Vision의 실전 프로젝트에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얼굴을 인식하고 출입 보안을 한다라든지 뭐 메일 보내드리는 것, 그 다음에 주차장의 차량 대수, 번호판을 인식하는 것, 그리고 어, 그 차량의 숫자를 세고 승객의 숫자를 세고 하는 그런 object tracking 하는 것, 그 다음에 text recognition 하는 부분들, 그 다음에 뭐 handwriting뿐만 아니고 영수증이라든지 뭐 명함의 인식 같은 이런 내용들을 어, 다루고 좀 더 재밌는 내용들도 많이 다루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졸음 감시 경고 장치라든지 동작을 미리 예측한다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, 그 다음에 어떤 분이 관심 있어 하는 것이 불량품을 식별하는 것, 그래서 불량 사과를 직접 식별하는 것, 그 영상으로 하는 것, 이런 것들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내용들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보관하고 보실 수 있도록 전자책 형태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후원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같이 고민하고 발전하길 바랍니다. 많은 분들이 이 펀딩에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공부도 하시고 그 다음에 공유하고 지지 서명도 해주시길 부탁드려요. 지지 서명도 해주시고 공유도 해주시고 펀딩도 해주셔서 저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어, 제가 이 과정을 만들어 나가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이 과정은 와디즈 펀딩 아시겠지만 달성을 못하면 하지 못하는 프로젝트예요. 그러면은 지금 만들려고 했던 이 머신러닝, 딥러닝, Computer Vision 실전 프로젝트라고 하는 이 전자책, 모든 것을 담은 이 책이 탄생하기 어려운 상황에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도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의 후원에 힘입어서 좀 더 재밌는 내용들, 유익한 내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